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 정시는 게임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약간 도박하고 유사한 측면이 있지만 도박과는 달리 공략법이 존재한다라는 점에서 게임과 비슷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라는 것은 규칙을 알아야 이길 수 있다는 특성을 갖기 때문에 우리 이번 영상부터 한 4개 정도 이번 주까지 해서 이 게임의 규칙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리고 그거를 적용해보고 또 우리 자녀에게 또 수험생 본인이 어떻게 하면 활용할 수 있을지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정시 게임에 대한 오해들이 많이 있습니다. 먼저 대표적인 것은 망친 과목이 있는데 포기해야 되나요? 이런 이제 오해가 있죠. 망친 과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크게 망친 경우가 아니라면 어느 정도 망쳤다라고 한다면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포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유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뭐냐? 자, 반대, 1번하고 살짝 반대의 이야기인데요. 크게 못 본 과목이 없으면 그래도 대학에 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확률이 큰 거 아닌가요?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요즘 트렌드에서는 크게 못 본 과목이 없더라도 불합격하는 사례가 굉장히 빈번합니다. 뭐가 없이는요? 네, 전략이 없이는 크게 못 본 과목이 없어도 실패하고요. 반대로 전략이 있으면 망친 과목이 있어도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이제 우리 아이들의 특성 때문에 그런 거기도 한데요. 요즘 트렌드는 어떠냐면요. 현장에서 이제 제가 확실하게 좀 느끼고 있는데 예전과 달리 아이들이 과목별 편차가 어떨까요? 예전보다 커졌습니다. 과목별 편차가 커졌어요. 국어를 잘하는 애들은 국어만 잘하려고 해요. 국어만 열심히 하려고 해요. 수학은 안 하려고 해요. 수학 잘하는 애들은 수학만 하려고 해요. 국어 잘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수학 잘하고 국어 못하는 친구한테 야, 너 국어 좀만 열심히 하면 훨씬 좋은 데 갈 수 있어 얘기를 해도 걔들은 어떻게 얘기를 한답니까? 그렇죠. 아, 쌤, 그건 알지만 저는 그냥 수학 점수를 더 올릴래요. 국어 잘하고 수학 못하는 애들한테 물어봐도 쌤, 저 국어 그냥 열심히 해서 국어 등급 올릴래요. 수학은 그러면? 아, 수학은 그냥 대충 그냥 등급만 받고 나중에 쌤한테 맡길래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전보다 훨씬 더 그 편차가 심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위에서 망친 과목이 있는데 포기해야 되나요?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지만 요즘 대부분의 아이들이 망친 과목이 명확합니다. 편차가 명확합니다. 국어를 잘하는 문과형 아이들은 수학을 잘 못 보고요. 이과 중에서도 문과형이 있을 수 있죠. 이과지만 수학보다 국어를 더 잘하는 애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처럼 편차가 뚜렷합니다. 요즘에는. 그걸 줄이려고 노력을 안 해요. 잘. 교육부에서야 문이과 통합형 인재니 뭐니 이렇게 열을 올리지만 막상 현장에서 아이들을 만나보면 통합형 인재랑은 거리가 먼 친구들이 대부분이다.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현장 상황을 파악하시면 전략을 조금 더 실전적으로 짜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학 잘하고 국어 못하는 학생이나 국어 잘하고 수학 못하는 학생이나 전부 다 못하는 거를 보완하려고 하지 않고 잘하는 거에 집중하려고 하는 것이 요즘 아이들의 생각이다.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생각들은 이제 내년에 고3이 되는 친구들이나 내년에 한 번 더 하려고 결심한 친구들에게 있어서는 좋은 힌트가 될 수 있겠죠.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 자녀분이 한 번 더 한다고 했을 때 조금 고생스럽더라도 편차를 줄이기 위해 노력한다면 다른 경쟁자보다 우위에 있을 수 있을 것이고요. 또 반대로 그 편차를 줄일 수 없다고 하더라도 걱정 근심보다는 어떤 전략적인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현장 상황은 굉장히 중요한 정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여태까지는 상위권이나 중상위권 친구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영상에서 중하위권 친구들을 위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중하위권의 경우에는 여러분 국수 영탐 4개 영역보다는 3개 영역 정도에 집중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고3 친구들은 처음부터 상위권 대학에 지원하려고 하는 생각보다는, 물론 상위권인 경우엔 상관없지만 성적이 아직 잘 안 나온다거나 이제 고3 돼서 막 수능 공부를 시작해보겠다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첫 해에는 4개 영역보다는 3개 영역에 집중을 하는 것이, 또 그게 힘들다면 2개 영역 정도에 집중해서 1, 2등급을 확실하게 만들어 놓는 것이 좋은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요새는 나중에 영상에 말씀드리겠지만 한두 과목을 이용해서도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대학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그게 아니더라도 일단은 첫 해에 1, 2등급 할 수 있는 영역을 좀 확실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 해에 다시 한번 도전하면서 나머지 편차를 줄여나가는 전략을 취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처음 시작할 때부터 4개 영역을 다 하겠다고 들어가시면 나중에 아무것도 안 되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맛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렸고요. 탐구 같은 경우도 두 개 다 준비하시기보다는 한 개에 집중하시는 게 훨씬 더 현실적인 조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이상적으로야 다 열심히 하셔라, 다 잘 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요. 사실은 이렇게 편차가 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 자녀분들도 또 수험생 본인들도 느끼시겠지만 편차가 좀 클 거예요, 과목별로. 그래서 반영 비율을 활용한 전략 수립이 필수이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물론 이거 이제 재생 목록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이전 영상에서 반영 비율, 학교별 반영 비율을 다 업로드를 해드렸고, 영상에서 언급하지 못했던 학교들은 네이버 카페에다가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전략을 짜실 때 되면은 이러한 반영 비율을 적용을 안 하시고 전략을 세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 어려우니까요. 그죠? 그래서 다음 영상들에서 제가 완전 체화시켜 드리겠습니다. 수험판에서 왜 1점, 2점, 또 0점 몇 점으로 차이가 갈릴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이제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와닿지 않는 분들 혹은 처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유를 들어드리자면, 여러분 토끼와 거북이가 시합을 하면 누가 이깁니까? 당연히 토끼가 이긴다고요. 근데 그거는 육지에서 경기를 했을 때죠. 바다에서 경기를 했으면 거북이가 당연히 이기겠죠. 이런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에 맞는 학교가 있는 거고 안 맞는 학교가 있는 겁니다. 학교별로 게임의 규칙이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우리가 실전적으로 공략을 할 필요가 있어요. 조금 이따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오해는 뭐냐? 표준 점수의 합이나 백분위의 합이 높으면 합격한다. 이게 오해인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표준 점수의 합이나 백분위의 합이 높다고 해서 조금 낮은 친구들보다 합격 확률이 더 높은 것은 아닙니다. <laughs> 이게 참 웃기는 이야기인데, 여러분 대학교는 이 표준 점수의 합이나 백분위의 합으로 승부를 하는 게 아니라 대학별 환산 점수로 승부를 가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산 점수라는 거는 학교별로 정해져 있는 반영 비율을 고려해서 총점을 내는 그 점수를 의미하는데요. 아무리 표준 점수의 합이나 백분위의 합 자체가 높다 하더라도 학교에서 중요시하는 영역을 잘 못 보면 당연히 환산 점수의 합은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 양상들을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보시고 자녀분들의 표점의 반영 비율을 곱해가지고 지금부터 막 환산 점수를 나름대로 만들어서 라인을 잡고 지원하고 컨설팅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런 표점을 이용해서 환산 점수를 나름대로 만들어가지고 디테일하게 뭔가를 하려고 하시지 마십시오. 지금은. 예. 왜냐하면 대학별로 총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그걸 줄 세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라인 잡기, 대략적인 라인은 잡을 수 있지만 디테일하게 뭔가를 하고 빵꾸를 찾고 이런 거는 지금 어렵습니다. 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전략을 하시지는 마시고, 지금은 대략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라인을 먼저 잡아 놓으시고, 이 대략적인 라인 같은 경우는 과거의 데이터도 있고 또 단순 표점이나 백분위로 어느 정도는 가늠이 돼요. 그렇지만 디테일한 라인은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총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곧 대학별 환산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변환 표준 점수도 나오게 되고요. 그때 가셔서 이걸 구체적으로 계산을 하신 다음에 디테일한 라인을 잡으시고 전략을 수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변환 표준 점수는 중상위권 대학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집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리겠습니다. 또 백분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혹시 노파심에 말씀드리면 서울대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는 변환 표준 점수가 아니라 표준 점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 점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계신 성적표의 표준 점수나 등급으로는 섣불리 가늠이 불가능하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컨설팅을 실시할 때 3회에 걸쳐서 실시를 하게 되는 겁니다. 단발성으로 컨설팅을 끝내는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늦게 받으시는 게 좋아요. 적어도 대학별 환산 점수나 변환 표준 점수가 발표된 후에 받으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경우의 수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자면, 여러분들 자녀분들이 탐구 영역을 고득점을 받았다, 다른 영역에 비해서. 그럴 경우에는 물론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변표를 적용하면 점수가 다운될 가능성이 조금 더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국어 수학을 잘 보고 탐구를 망친 경우는 역전의 가능성이 좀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죠. 물론 학교별로 탐구의 영역 반영 비율이 더 높은 경우에는 오히려 탐구로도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너무 낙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느냐면, 근데 일반적으로 탐구 영역 고득점을 받고 나서 변환 표준 점수로 환산하면 점수 다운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탐구 영역의 변환 표준 점수 급감 차이가 이 주요 과목보다는 조금 더 촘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이가 벌어지기가 조금 어려워요. 물론 대학별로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변환 표준 점수 나오고 나서 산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반영 비율이나 변환 표준 점수를 고려하지 않고 전략을 짜신다는 거는 뭡니까? 이거는 잘못된 행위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영상은 조금 짤막하게 진행을 하고요. 내일부터 제가 한 3일에서 4일 정도에 걸쳐 가지고 이 변환 표준 점수를 이용한 전략과 또 실제 적용 사례, 아슬아슬한 역전의 사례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꼭 함께해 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또 대치동 빅마우스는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